1885년 베를린, 유럽 열강이 모여 아프리카를 나눴습니다. 벨기에 콩고를 받았죠.
국왕 레오폴드 2세는
벨기에보다 76배 더 큰 땅을 개인 소유로. 이름 콩고 자유국, 아이러니죠. 레폴드는 한 번도 콩고에 간 적이 없지만 모든 땅과 자원을 소유했습니다. 왕이 아니라 지주였던 겁니다. 고무 붐이 왔습니다. 레폴드는 콩고인에게 고무 할당량을 부과했죠. 못 채우면 손을 잘랐습니다. 사진으로 증명하라고 했거든요. 1885년부터 1908년까지 콩고 인구가 급감했습니다. 추정 사망자는 수백만에서 천만 명까지. 강제노역, 기아, 질병, 학살의 결과였습니다. 1900년대 초 선교사와 기자들이 진실을 폭로했습니다. 유럽은 경악했죠. 문명화 사명이라더니 이게 지옥이었습니까? 1908년 국제적 압력으로 레폴드는 콩고를 벨기에 정부에 넘겼습니다. 하지만 착취는 계속됐죠. 19세기 식민주의의 가장 극단적인 사례, 콩고였습니다.